As these seasons keep on changing, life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
다음 날 두 번째 게임장으로 들어서는 참가자들.
놀이터가 뭐가 이렇게 커?
먼저 네 가지 모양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요. 상우는 누구보다 먼저 게임을 눈치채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홀로 삼각형을 선택합니다.
내가 삼각형으로 갈게. 기훈이 형. 아니야.
각자 선택이 끝나고 공개되는 두 번째 게임.
참가자 여러분은 앞에 있는 케이스를 하나씩 가져가세요.
기훈은 우산 모양의 달고나를 뽑았는데요.
좆됐다.
정해진 시간 안에 완성하지 못하거나 모양이 깨져버리면 곧바로 탈락입니다.
한 번만, 제발 한 번만 더.
쉬운 모양을 뽑은 참가자들은 하나둘 통과하고 상우까지 성공해버리자 기훈은 불안해지죠. 그러다 꼼수를 발견하는 기훈. 혀로 뒷면을 핥아 녹이는 방법인데요. 또 다른 꼼수를 발견해낸 참가자들도 있습니다. 그러자 너도 나도 꼼수를 부리기 시작하죠. 그러던 순간 한 참가자가 난동을 부리기 시작하는데요.
누구는 왜 안 좋은 거 봐야 돼?
그 순간 대장 관리자가 나타나 상황을 정리해버립니다.
우리가 누군지 알게 되면 죽는다.
준호는 죽은 네모 관리자의 가면을 줍게 되죠.